안녕하세요, 한일조경입니다. 오늘 특수목 한 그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앞에 보이는 소나무고요. 점수는 사십 점, 키는 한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되는 나무입니다. 이 나무는 한일조경으로 온 지는 한 팔 년 이상 되었고요. 어, 모찌 생활 한 지는 십 년 이상 되었는 나무입니다. 지금 목대 중앙에 보면 사리가 있는데, 이 사리 같은 경우는 원래 조그만하게 사리가 있던 자리인데 이번에 기술자분 오셔서 새롭게 사리 작업을 보완했습니다. 사리가 보완되니까 나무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더욱 괜찮은 것 같네요. 피도 좋고 곡도 괜찮은 나무에다가 정원수로 좋은 그런 소재목입니다. 수형이 완성된 나무라서 현재 판매 중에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든 한일조경으로 오셔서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